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한테 내가 한번 두 개를 수반 쉽게 해서 10, 둘, 2, 6, 8, 10, 십각이네, 십각. 십각 수반을, 그러니까 쉽게 수반이랄까요? 접시 반 그런 식이죠. 수반식으로. 그러니까 쉽게 화형 반이에요. 이게 따지고 보면 화형 반. 접시라고 해도 완이 있고 반이라고 해요. 접시는 그러니까 반인데 두 개 갖고 나왔는데, 제가 이거 열각이죠. 십각 이 무늬가 화형식으로. 근데 이걸 내가 갖고 나온 것은, 이거는 사무도가 있어요. 예를 들면 사무도라는 것은 중국에 알다시피, 그리고 이 뒷면도 사무도가 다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알다시피 사무도가 다 있죠. 이렇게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보면 참 발색도 좋고 청화 발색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근데 왜 요거를 가자면 같은 선덕거에 맞아요. 두 개 다. 그 시대 거가 맞는데, 이거는 또 우리가 시청자분도 알겠지만 이 문 있잖아요. 새가 이 열매를 꼽는 우리 저 중국에 간혹 가다가 그 선덕 때도 나오고 성화 때도 나오고 우리가 영락 때도 나오잖아요. 요거 도자기 잘 보세요. 이것도 식각 맞거든요. 사이즈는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가 거의 똑같을 거예요. 이것도 거의 똑같아요. 사이즈는. 요게 한 0.1mm, 2mm 차이나 좀 작네 이게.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두 개 갖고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혹시 시청자분들도 좋은 도자기를 가져가지고 고생해가지고 우리 소장가분들 또 어떤 때는 좋은 도자기를 어떤 때는 이제 쉽게 해서 이제 이런 뭐 경매 같은 데 나오는 거 보면은 그런 도자기는 사실 이런 도자기, 좋은 도자기는 한번 나오면 다시는 그분한테 돌아가지 않아요. 왜? 좋은 도자기는 많이 있건 덜 있건 이 좋은 도자기는 이 아는 안목이 있는 사람들이 딱 갖잖아요. 다시는 그 도자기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혹시 소장가분들이나 좋은 도자기라서 이게 색깔이 같은 선덕 건데 내가 이걸 갖고 나면 같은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는 건데, 우리가 예를 들면 그때 당시에 장작가마를 굽다 보니까 온도의 차이가 있어서 같은 청화를 써도 이렇게 온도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시청자분들, 내가 그러잖아요. 이 지금 인사동에 있는 청옥션에는 중국 사람, 아랍 사람, 중동 사람, 일본 사람들이 온다 보니까 저도 100%는 몰라도 어느 정도 그 사람들한테 모르는 건 그 사람한테 공부를 받아가지고 저도 이제 우리 시청자분한테 얘기해 드리는 거니까 그런 것도 한번 시청자분들도 잘 보셨다가 공부적으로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내가 갖고 나왔으니까 요것도 같은 도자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무늬가 이제 우리가 화해문식으로 이거는 이렇게 직각으로 다 돼 있어요. 보다시피 참 이쁘죠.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똑같아요. 이것이 두 줄로 다 있, 관요는 원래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조선시대 백제 관요는 여기 두 줄로 돼 있죠. 안에도 두 줄로 돼 있죠. 개광식으로 그림이 들어갔죠. 요 뒷면도 여기 두 줄이고 이것도 두 줄이에요. 쌍원줄이요. 이것도 쌍원줄로 두 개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단지 색깔의 차이가 있어서 그런 거지, 우리가 그 좋은 도자기를 우리 시청자분들 갖고 계셔가지고 색깔이 안 맞다 해가지고 나중에 버리지 마시고 그냥 갖고 계셨다가 나중에 큰 돈이 되고 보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비교해드리려면은 아직까지 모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조금 뭐랄까 입문하신 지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그런 걸 잘 보셨다가 이 도자기도 같은 연대 같은 시대 거도 이렇게 차이가 난다기 위해서 우리가 관지도 색깔이 틀려요. 똑같은데도 색깔이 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보면은 이 도자기는 다 진품은 맞는데 좋은 도자기는 전부 다 내 손에서 나가지 않으면 다시는 그 도자기 안 들어오니까 그런 뜻으로 내가 갖고 나왔으니까 우리 소장가분들 좋은 도자기 나중에 마음에 조금 덜 들더라도 좋은 도자기 그러니까 느낌이 오면은 갖고 계세요. 괜히 나오면 다시는 그런 도자기 본인한테 돌아가지 않으니까 그 뜻으로 갖고 나왔으니까 우리 시청자들 큰 도움이 됐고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우리 청옥션은 왜 이런 얘기를 해주냐면은 우리 시청자분이나 소장가분들이나 좋은 도자기를 잘못 내놔가지고 그 어떤 손해보는 것도 있겠지만은 이거 도자기가 이것도 진품이고 이것도 진품인데 같은 진품인데 같은 시대 거도 색깔이 가마의 온도에 따라서 이렇게 틀리니까 그것 때문에 그냥 비워줘서 우리 시청자분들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